My Kia, I'm like, I get wet at the thought of you.
혹시 따뜻한 겨울을 보내는 법을 아시고 계실까요? 바로 이 폭신한 찡냥 인형과 함께하는 거죠. 겨울 버전으로 더 귀엽게 업그레이드된 찡냥이를 팝업 스토어에 보러 놀러오세요. 아래 숫자가 안 보이세요? 그렇다면 여러분은 지금 찡기 부족 상태입니다. 바로 팝업으로 놀러오세요. 안 되겠어. 오늘은 진짜 꼭 말해야겠어. 내가 찡냥스 트윙클 스노위랜드 팝업에 초대할게!
온유님, 뭐 하세요?
아, 산타한테 제가 원하는 선물 보내려고요. 오늘은 찡냥이, 찍먹이, 찡지를 만나러 찡냥스 트윙클 스노위랜드로 떠날 예정입니다. 이번 팝업은 별을 찾아 떠나는 모험이라는 컨셉으로 겨울 무드의 찡냥이, 찍먹이, 찡지를 만날 수 있는데요. 미션을 클리어하며 스탬프를 받아 리워드까지 받을 수 있어요. 저를 닮아 귀엽고 사랑스러운 캐릭터들이 많으니까요. 저를 닮아 누굴 닮았는지 모르겠지만 귀엽고 사랑스러운 캐릭터들이 많으니까요. 여러분 많이 오셔서 구경하고 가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안녕!